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저번 주에 이어서 사도행전 13장, 사도행전 13장 13절부터 23절까지, 13절부터 23절 3절까지 교독하고 마지막 절은 합독합니다. 바울과 및 동행하는 사람들이 바보에서 배 타고 밤빌리아에 있는 버가에 이르니 요한은 그들에게서 떠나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고 그들은 버가에서 더 나아가 비시디아 안디옥에 이르러 안식일에 회당에 들어가 앉으니라. 율법과 선지자의 글을 읽은 후에 회당장들이 사람을 보내어 물어 이르되 형제들아, 만일 백성을 권할 말이 있거든 말하라 하니 바울이 일어나 손짓을 하며 말하되 이스라엘 사람들과 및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아 들으라. 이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이 우리 조상들을 택하시고 애굽 땅에서 나그네 된 그 백성을 높여 큰 권능으로 인도하여 내사 광야에서 약 40년간 그들의 소행을 참으시고 가나안 땅 일곱 족속을 멸하사 그 땅을 기업으로 주시기까지 약 450년간이라. 그 후에 선지자 사무엘까지 사사를 주었더니 그 후에 그들의 왕을 구하거늘 하나님이 베냐민 지파 사람 기스의 아들 사울을 40년간 주셨다가 폐하시고 다윗 왕으로 세우시고 증언하여 이르시되 내가 이새의 아들 다윗을 만나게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라 내 뜻을 다 이루리라 하시더니, 다 함께요. 하나님이 약속하신 대로 이 사람의 후손에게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구주를 세우셨느니라. 곧 예수라. 아멘. 오늘도 우리 선한 이웃의 끊이지 않는 기도의 향연 속에 새벽을 깨우는 우리 성도님들 모두 여호와 샬롬 지키시는 하나님의 평강과 풍성한 은혜를 축복합니다. 구브로에서 복음을 전하는 바울과 바나바는 밤빌리아에 있는 버가를 지나서 피시디아 안디옥으로 이동을 하게 됩니다. 어디서부터요? 수리아 안디옥에서부터 이동을 한다는 말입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마가 요한이 어찌된 일인지 그 선교팀에서 떠나 예루살렘으로 돌아가 버립니다. 그 이유에 대하여 성경은 기록되고 있지 않지만 마가복음을 기록할 만큼 영향력이 있고 바나바와 생질 관계인 만큼, 조카와 삼촌 관계인 만큼 다양한 추측들로 분분합니다.
이 마가의 일로 바울은 큰 상심을 하였고 이후에 바나바와 다투게 되는 원인으로 작용되었으며 제2차 선교 여행에서는 아예 서로 갈라서게 되는 결과를 가져옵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 속에서 그 안에서 진행되는 선교 속에서도 인간관계의 갈등이 내재되어 있었지만 각자의 위치에서 복음이 부끄럽지 않도록 그들의 성숙한 성품은 바울과의 동역에서 더욱 돈독한 관계를 세우게 합니다. 이는 자칫 분열할 상황에서도 자기 중심이 아닌 하나님 중심에 서로 화합을 이루면서 그래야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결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 드디어 비시디아 안디옥 회당에 들어간 그 일행은 그곳에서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기 시작하는데 그 증거의 사역에 주도적으로 나서는 이는 바로 오늘 본문 16절과 같이 바울이 일어나 손짓하여 말하되 이스라엘 사람들아, 이스라엘 사람들과 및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아 들으라. 쉐마 이스라엘, 이스라엘아 들으라. 그들의 귀에 익숙한 문구를 들어서 이스라엘의 역사를 배경으로 다윗의 후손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기 시작합니다. 세례 요한이 주의 길을 예비하심을 설명하면서 갈보리 십자가 스스로 담당하신 모든 과정 다 성경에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의 성취였음을 말씀하면서 그래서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하심, 다시 사심의 증거로서 31절 갈릴리로부터 예루살렘에 함께 올라간 사람들에게 여러 날 보이셨으니 그들이 이제 백성 앞에서 그의 증인이라고 말합니다. 실제 눈으로 보고 또 피부로 만지고 느꼈다는 것입니다. 현지 언어인 헬라어를 구사하는 데 있어 바울은 학문적으로 월등히 다른 사도들보다 능통했다고 전합니다. 또한 이방인의 사도로서 매사에 주도적으로 말씀 선포에 심혈을 기울이는가 하면 인간적 관계보다 하나님 사역에 관한 하나님의 질서를 세우는 일에 우선을 둔 성숙한 선교팀의 모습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본문에 증거되고 있는 바울의 메시지는 베드로와 스데반 그의 설교와 같이 이스라엘 역사를 쭉 나열하면서 증거하며 그 중심에 예수 그리스도가 존재함을 설명하고 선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즉 구약에 드러난 그리스도의 모습을 보여주며 그 말씀을 성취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메시지의 중심에는 예수 그리스도가 이르시되 예수 그리스도가 선포하시며 또 그리스도가 증거하셨다는 그 일련의 과정이 복음이 부끄럽지 않도록 하는 것임을 일깨워 준다는 것입니다. 반면에 말씀을 뒤로 하고 인간의 교훈과 사람들에게 흥미를 주는, 그래서 듣고 싶어하는 것에 치우치면 인간 중심이 되고 맙니다. 교회가 예수님 중심이 되지 못하고 인간 중심이 될 때 교회가 교회됨을 상실하게 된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사야 11장 10절 말씀에 그날에 이새의 뿌리에서 한 싹이 나서 만민이 기치로 설 것이요 열방이 그들에게로 돌아오리니 그가 거한 곳에 영화로우리라 말씀합니다. 이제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안식일마다 회당에 모여서 성경을 열심히 읽고 있었지만 정작 그 무지와 영적 소경으로 결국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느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이 말씀을 모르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지금도 저들은 다시 오실 우리 주님의 재림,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는 매일매일 입으로 고백하는 다시 오실 재림 예수를 기림이 아니라 여전히 캄캄한, 그래서 무지의 어둠에 가리워져서 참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이 있었나니 그가 세상에 계셨으며 세상은 그로 말미암아 지음 받으셨으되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하였도다 말씀과 같이 더 그래서 우리는 매일매일 그 말씀 속에 점점 더 예수님을 알아가고 또 만나고 또 한 걸음 한 걸음 매일 성화의 길에서 주님이여 이 손 꼭 잡아주옵소서 우리의 소원을 말하는 우리 매일매일 새벽이 되어 줄 믿습니다. 우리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이미도 하나님의 예정하심과 택하심의 놀라운 섭리를 우리 보게 됩니다. 그 말씀 본문 48절, 이방인들이 다 듣고 기뻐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찬송하며 영생을 주시기로 작정된 자는 다 믿더라. 이는 유대인들이 복음을 거절했을 때 이미 이방인에게로 향하시고 미리 하나님께 구원하시기로 작정된 자들을 다 믿게 하셨고 지금도 역사하시고 계시며 지금 이 시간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리하시는 이 말씀을 사도 바울은 이 놀라운 진리를 로마서 11장 25절 말씀에 형제들아 너희가 스스로 지혜 있다 하면서 이 신비를 너희가 모르기를 내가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 신비는 이방인의 충만한 수가 들어오기까지 이스라엘은 더러는 우둔하게 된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즉 바울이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이 측량할 수 없는 구원의 섭리요 계획하심이 계획이심을 고백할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배반하고 배척한 것도 결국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이루어진 일이요, 또한 그로 인하여 이방인들에게도 구원의 복이, 복된 소식이 전해질 수 있는 것도 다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 계획에 포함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 말씀은 지금 이 시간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11장 33절 말씀에 깊도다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이 풍부하며 그의 판단을 헤아리지 못할 것이며 그의 길은 찾지 못할 것이로다. 누가 주의 마음을 알았느냐? 누가 그의 모사가 되겠느냐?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인간의 어리석은 행동까지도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는 데 사용하시며 또한 하나님의 뜻은 오묘하셔서 인간이 감히 헤아리기 어렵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또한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음을 고백하면서 이 놀라운 그 은혜의 우리가 그 은혜와 매일매일 감사 찬송하면서 우리가 우리의 소원이 이루어지는, 그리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 승리하는 선한 이웃의 모든 지체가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